지난 주까지 우리가 세 차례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하나님의 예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기독교라는 것은 뭐냐면, 기독교는 초이성주의적 종교입니다. 초이성적, 초이성주의적 종교. 초이성적 주의적 종교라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인간의 생각과 이성을 무시하지 않고요, 그냥 무작정 믿는 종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비이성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이성과 생각으로 우리가 이 생각을 하면서 이성적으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은요, 피조물인 우리 인간의 좁은 이성에만 갇혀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인간의 지성과 어, 이성을 존중하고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궁극적으로 기독교는 인간의 이성을 훨씬 초월하는 초이성주의적 종교입니다. 예를 들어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여러분의 이성으로 백 퍼센트 다 이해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머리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다 이해되어져서 믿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먼저 받아줬기 때문에 그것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에 관해 이태리 기독교 신학자인 안셀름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펴주세요. 안셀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믿기 위하여서 이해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기 위하여 믿기 때문이다. 또한 내가 이 사실을 믿기 때문에 내가 먼저 믿지 않았더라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피조물인 인간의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먼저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리, 진리가 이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러한 믿음을 주시는 분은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예정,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백 퍼센트, 이와 동시에 인간의 책임 백 퍼센트가 있다는 것. 우리 인간인 피조물의 시각에서 보면요, 논리에 맞지 않고 모순 덩어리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백 퍼센트 주권과 동시에 어떻게 인간의 책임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가 어떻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인간의 논리로 보면 불합리한 이야기이고 말이 되지 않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한대 차원에서 역사하시는 백 퍼센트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유한한 시공간 삼 차원 세계에서 존재하는 백 퍼센트 인간의 책임이 서로 모순되지 않고요, 서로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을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 이 시간 진리의 영 되신 성령님께서 이것이 진실로 믿어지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의 과정에서 인간의 책임 두 번째 시간, 첫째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우리의 책임과 또한 두 번째 우리가 복음을 들었을 때 우리가 그 복음에 반응해야 되는 그 책임 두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구원의 과정에서 인간의 책임인 복음을 전해야 되는 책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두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십오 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한과 같으니라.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알 수 있듯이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을 세상 철학이 말하는 운명론이나 숙명론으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바울이 하나님의 예정을 운명론적 관점으로 보았다라면 하나님의 예정이 이미 다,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음을 나가서 복음을 전, 전하든 전하지 않든 믿기로 예정된 사람은 다 믿을 것이고 믿기로 예정되지 않은 사람은 믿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어떤 사람이 구원의 이름 예수님을 믿고 부르기 위하여서 다섯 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원의 이름 예수님을 부르기 위하여서는 믿어야 합니다. 믿으려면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들으려면 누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전하려면 보내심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순서적으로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면, 불신자가 구원의 이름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을 부르기 위하여서는 첫 번째 보내심을 받아야 됩니다. 두 번째 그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다. 세 번째 그 복음을 들어야 되고요. 네 번째 그 복음을 믿어야 되고, 그 믿었을 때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십오 절 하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나서 하반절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 이 좋은 소식, 복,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도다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십오 절 하반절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시는 가장 아름다운 발을 가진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발톱에 페디큐어를 치장한 사람도 아니고요, 팬시한 신발을 신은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가장 아름다운 발을 가진 자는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세상에 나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을 가진 자가 복음을 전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과정에서 어떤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기 위하여서는 먼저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전도자의 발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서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에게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하나님께서 보시는 가장 아름다운 발을 가진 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본문 십사 절만 바르게 제대로 읽으면요, 하나님의 예정 선택을 반대하면서 구원을 받을 사람이 하나님께서 다 정해졌다라면 전도할 필요가 없지 않는가라고 반문하는 사람의 그 주장을 완전히 폐기시켜버립니다. 허물어버립니다. 성경은 구원받도록 선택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자가 보내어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달려있지만 동시에 백 퍼센트 하나님 인간의 책임이 동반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이 구원을 얻기 위하여서는 이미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의지와 행동을 사용하여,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고요, 영생을 얻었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서 아직까지 죄의 노예, 사망의 노예 가운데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또한 우리 친구들에게 생명에 대해 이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의 친구들이 생명의 되신 그 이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의 비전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바탕으로 순전한 복음을 경험하여 선한 일을 열심히 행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전한 복음을 경험하여 선한 일을 열심히 행하는 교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전한 복음을 경험하여 선한 일을 열심히 행하는 교회. 여러분, 선한 일이란 무엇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선한 일은 나누는 것입니다. 선한 일은 나누는 것인데 제가 특별히 네 가지를 우리가 나누어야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첫 번째, 물질을 나눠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재능과 은사를 나눠야 됩니다. 셋째, 사랑을 나눠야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 복음을 나눠야 됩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 중 가장 큰 나눔, 가장 값진 나눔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복음입니다. 왜 복음을 나누는 것이 가장 값진 나눔입니까? 왜냐하면 이 복음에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복음을 나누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나눔이 되는 것은 뭐냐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웃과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나눈다라고 해도 만약 복음을 나누지 않는다라면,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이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을 알지 못하고요, 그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다라면, 그래서 세상을 떠난다라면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불못에 떨어져 영원한 열, 멸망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나눌 수 있는 가진, 가장 값진 나눔은 뭐냐면 복된 소식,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나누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올해 우리 이천십팔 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선한 일, 이 나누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나눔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는 그 일에 우리가 열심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의 과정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인간에게 있는 첫 번째 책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구원의 과정에서 인간에게 있는 책임은 뭐냐면 복음을 들었을 때 그 복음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해야 된다고 했어요. 복음을 우리가 들었을 때 그 미, 믿음으로 그 복음에 반응해야 될 책임을 말씀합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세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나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예정 선택이란 쉽게 말해서 어떤 사람은 택함을 받았고요, 어떤 사람은 택함을 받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삼 차원적 시공간에 초월하신 무한대 차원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편에서는 어떤 사람이 선택받았고 선택받지 않은 것, 이것은 이미 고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삼 차원 시공간 안에 살고 있는 인간의 편에서는 이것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여전히 책임이 있고요. 인간은 그 복음을 들었을 때 그 복음에 대해서 반응할 책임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과 전혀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정 선택이라는 이것이 다 이해할 수 없고요. 그 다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영역이 분명하게 있지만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바라는 겁니다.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하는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흥미롭게도 바울은 다 복음을 어떤 말을 썼습니까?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까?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어요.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었습니다. 복음을 믿지 않았다라가 아니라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통찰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믿음과 순종을 하나로 연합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구원받은 참된 믿음은요, 필연적으로 순종을 낳기 때문입니다. 필연적으로 순종을 낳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러한 말을 했어요. 한번 보-, 보여주십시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True faith is pregnant with good works.
참된 믿음은 선한 일을 임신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아이를 뵌 산모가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 아이를 낳듯이 선한 일을 임신한 참된 믿음을 가진 자는 시간이 지나면, 때가 차면 필연적으로 선한 일을 낳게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 주의해야 될 것은 믿음과 순종의 순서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먼저입니까? 순종이 먼저입니까? 믿음이 먼저죠. 로마서에서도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믿음이 먼저 오는 것. 로마서 시작되는 일 장 오 절에서도 보면 믿어 순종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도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믿어 순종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시간적으로, 논리적으로 믿음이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순종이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순종과 믿음을 하나의 동격으로 보기 때문에 참된 믿음은 필연적으로 순종을 낳기 때문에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과 순종이 연합된 하나로 본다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무엇인가 하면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수준만큼 나의 믿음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나의 믿음의 사이즈와 크기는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서 내가 얼마나 순종하느냐, 헌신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나의 믿음의 수준과 사이즈와 나의 믿음의 성숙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만큼, 그만큼이라는 겁니다. 그만큼이지 그 이상도 아니고요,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자기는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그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너무나도 찾기가 힘들다라면 둘 중에 하나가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첫째는 처음부터 그 믿음이 거짓 믿음이거나 가짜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간신히 구원을 받았지만 아주 유치하고 어리고 연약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서에서 말한 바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 했습니까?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크기와 성숙도는 궁극적으로 내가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만큼이 나의 믿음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내 삶 속에 맺히는 만큼이 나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내가 섬기고 봉사하는 그만큼이 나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저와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참된 믿음을 가진 자로서 필연적으로 나타나야 될 순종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우리가 복음을 다 전했는데 그들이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믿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에 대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이 그들은 이스라엘의 민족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다시 말해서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복음을 듣지 못하였느냐? 사도 바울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러지 아니하니. 이 뜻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복음을 들었지만 그들이 복음을 듣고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편 십구 편 사 절을 인용하여서 마지막에 십팔 절 마지막에 말합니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들과 궁창들이 선포하는 말씀들이 온 땅에 퍼졌고 땅 끝까지 이르렀는데 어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은 자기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아서 그들이 듣지 못하였다라고 핑계를 댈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전도하는 곳마다, 그가 방문하는 도시마다 언제나 이스라엘 공동체가 있는 곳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지 않았어, 그들이 듣지 못하였다라고 핑계를 댈 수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들이 비록 믿음, 그들이 귀로서는 복음을 들었지만 그들의 죄와 교만으로 그들이 그 복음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은 것밖에 없어. 그러므로 구원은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백 퍼센트, 또한 인간의 책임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인간의 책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증거하는 저와 같이 말씀을 맡은 목회자에도 있고요. 또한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맡은 저와 여러분, 아, 저에게는 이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르게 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만약 제가 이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다른 세상의 철학과 사상과 세상의 어떠한 지식으로 전하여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지 못한다라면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저의 책임을, 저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파하지 못할까 싶어서 저는 성령을 의지하면서 철저하게 바른 말씀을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맡은 저의 책임입니다. 말씀을 맡은 목회자인 저에게도 책임이 있지만 이와 동시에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서 말씀하는 이 말씀에 여러분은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말씀의 순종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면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포될 때마다 매주 매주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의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참된 믿음의 열매로서, 증거로서 풍성한 순종의 열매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맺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구원의 과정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